안녕하세요. 이슈와 종목을 리뷰하는 AG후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삼일 이슈 테마와 종목을 리뷰하는 영상입니다. 자, 오늘 다들 진짜 많이 힘드셨죠? 예. 지금 아, 어, 코스피, 코스닥이 다 내렸어요. 예, 상당히 어려운 장이었고, 어, 모든 그동안 올랐던 테마들이 거의 뭐 다 바닥을 쳤어요. 예. 첫 번째로 이제 특징 테마들을 잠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그 국내 증시가 미국 금리 상승 우려 지속 속에 하락세를 이어간 가운데 주요 테마들도 대부분 하락, 특히 이제 앨런 미 재무장관 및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 예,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 등의 이제 비트코인 관련해서 부정적인 발언이 좀 이어졌어요. 예, 그래서 비트코인이 가격이 급락을 하고 가상화폐 관련주들이 큰 폭으로 하락세를 이제 기록을 했습니다. 전자결제, 전자화폐 테마도 이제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 테슬라 주가가 이제 급락을 하면서 이차 전지, 전기차 테마도 동반 하락을 했고, 필라델피아 이제 반도체 지수도 좀 급락을 했어요. 그래서 반도체 장비, 재료, 부품, 시스템 반도체 등 이제 반도체 관련 테마들이 전반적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저 유전자 치료제 분석, 줄기세포, 코로나십구, 보톡스, 바이오시밀러, 제약업체 등 제약 바이오 관련 테마들도 이제 하락을 했고, 최근 강세를 어, 보였던 쿠팡 관련주, 예, 종합물류, 비철금속, 골판지, 제조, 희귀금속 등의 이제 테마도 하락을 했고, 전선, 창투사, 마리화나, 미국 수출 규제, 예, 관련주, 전력 설비, 마이크로 엘이디, 피씨비, 통신 장비 등의 테마도 하락을 했습니다. 어, 오늘 장이 뭐 안 내린 테마가 없을 정도로 전반적으로 다 흘렀어요. 반면에 이제 앨런 미국 재무장관의 디지털 화폐, 뭐 지역 화폐라든지 이런 것들 있죠. 디지털 화폐. 이제 긍정적인 이제 발언을 하면서 화폐, 금융, 자동화 기기, 키오스크 테마, 예, 이런 것들이 지금 상당히 어, 좋았어요. 그리고 카지노, 여행, 백화점, 항공저가, 엘씨씨라고 그러죠. 예, 항공사 면세점, 예, 소매 유통, 패션 의류 등 이제 소비 관련주들이 조금 올랐고, 그 다음에 경기 민감주, 예, 경기 민감주 관련해서 어, 소비 심리가 이제 상승을 하면서 소비 관련주들이 올랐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국제 유가가 상승하면서 어, 정유, 엘피지, 조선 테마가 좀 올랐고, 미국 금리가 이제 상승하면서 손해보험, 예, 은행 테마들도 양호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세부적으로 좀 살펴보면 화폐, 금융, 자동화 기기, 예, 요 관련해서는 어, 장중에서 한네트, 로지시스, 케이씨티 등이 상승을 했습니다. 미국 옐런 미 재무장관의 디지털 화폐 관련 긍정적인 발언, 예, 그래서 좀 올라왔고, 자, 그 다음에 항공, 저가 항공사, 카지노, 여행, 소매 유통, 예, 이런 관련주들. 경기 회복 기대감 속에서 미국 경제활동 재개, 예, 수혜주로 이제 강세. 어떤 종목들이 강세를 보였냐? 진에어, 제주항공, 롯데관광, 파라다이스, 하나투어, 신세계, 예, 이런 관련주들이 좀, 어, 오늘 급등세를 좀 보였습니다. 그리고, 어, 국제유가가 이제 급등함에 있어서 정유, 엘피지, 조선, 예, 에스오일, 흥국석유, 어, 한국조선해양 등이 좀, 어, 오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장기 금리 상승, 실손보험이나 이제 뭐 갱신 주기 도래, 수혜, 예, 요런 이제 손해보험 관련주들은 메리츠 화재와 삼성화재, 예, 요런 것들이 올랐고, 그리고 가상화폐는 급락을 했죠. 급락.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락했던 종목들은 뭐 여러분들 다 아시는 위지트, 비덴트, 우리기술투자, 뭐 이런 종목들 다들 하락을 했어요. 하락세를 보면 뭐 면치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차 전지와 전기차 어제도 하락을 했는데, 예, 테슬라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동반 하락을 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솔브레인, 티에스아이, 예, 티에스아이, 엘엔에프 다 하락을 했습니다. 반도체 관련주들도, 예, 필라델피아 이제 반도체 지수가 급락하면서 유진테크, 디비하이텍, 하나마이크론, 한미반도체, 고영, 예. 이차 전지하고 반도체주는 조정 어느 정도 받으면 다시 올라갑니다. 예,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특징 상한가 급등 종목들로는 골든센츄리, 예, 일부 농업 및 국내 상장, 예, 중국 기업 테마가 상승하면서 골든센츄리 올라가고 로스엘도 같이 올라갔죠. 그리고 키네마스터, 어, 매각 이슈가 있죠. 예, 매각 이슈가 있습니다. 키네마스터 솔본 자회사죠. 솔본이 갖고 있는, 그래서 오늘 솔본도 올랐습니다. 예, 솔본도 올랐고, 키네마스터가 오늘 내용 이제 뭐 뉴스는 대충 어떤 건가 하면, 어, 글로벌 기업들 한 삼십여 곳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다. 그래서 매각이, 어, 어느 쪽을 선택을 하든 순조롭게 진행을 될 것이다. 예, 키네마스터. 지금 현재 국내에서는, 어, 네이버가, 예, 키네마스터를, 어, 인수를 할 수 있다. 이런 이제 뭐, 어, 내용들이 오늘 이슈가 있었어요. 그래서 키네마스터와 그 솔본이 장중에 급등을 하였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한농화성. 예, 오늘 한농화성, 저도 지금 오늘 한농화성 들어가서 상한가를 먹었어요. 상한가를 먹고 있는데, 어, 한국전기연구원, 예, 고체 전해질 대량 생산 기술을 개발, 예, 전고체 배터리 전해질 개발 진행 사실 부각의 상한가. 한국전기연구원하고 국책사업으로 한농화성하고 같이 그 연구 개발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농화성. 그래서 이번 이슈로 한농화성이 아, 내일도 좀 좋지 않겠나, 예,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세계 최초래요. 세계 최초. 예, 그리고 팜스토리 국제 어, 곡물 가격 급등세에서 예, 팜스토리가 오늘 장중 상한가 찍었다가 내려왔어요. 예. 그리고 한네트, 예, 앨런 미 장군 장관 이제 디지털 화폐 관련해서, 예, 디지털 화폐하고 가상화폐를 혼돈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틀립니다. 디지털 화폐, 가상화폐. 가상화폐는 말 그대로 화폐로 인정을 안 되는 겁니다. 인정을 안 되는 거. 인정을 안 되는 게 가상화폐고, 디지털 화폐는 틀려요. 현금을 넣어놔놓고 쓰는 화폐를 디지털 화폐라고 합니다. 디지털 화폐는 지역 화폐도 있을 것이고요. 어, 후불제로 들어가는 뭐 페이코인, 그리고 사월달에 나오는 네이버 코인, 뭐 이런 것들, 예, 후불제 결제에 들어가는 카드사에서 하는 그런 코인 종류들, 그거는 가상화폐가 아닙니다. 가상화폐가 아니에요. 그런 거는 디지털 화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한네트가 어, 진행을 하고 있고, 요 관련해서도 키오스크 기업, 예, 키오스크도 요 앨런 미국 장관 이야기에 따라서 디지털 화폐에 따라서 키오스크 그, 그 기업들도 오늘 상승세를 보였어요. 그리고 현대바이오, 예, 정부에서 코로나십구 치료제나 백신을 만드는데, 어, 지원을 하겠다. 예, 경구용 치료제, 먹는 약이죠. 현대바이오 상당히 지난달에 많이 올랐어요. 예, 많이 올랐다가 조정을 좀 받고 있는데 오늘 또 조금 올라왔습니다. 다른 테마가 오르는 게 없으니까 아직 재료 소멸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음, 현대바이오가 올라왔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에이치, 예, 그, <laughs> 죄송합니다. 엔브이에이치 코리아, 예, 현대차 이지엠피 배터리 모듈팩 공급에 따른 실적 개선, 예, 현대차에 이제 배터리 모듈팩을 공급 계약을 했다. 예, 이런 이슈가 좀 있었습니다. 지금 현대차도 오늘 아이오닉 파이브를 내세우면서 현대차도, 어, 오늘 양봉 전환을 해서 마감을 한, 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엔브이에이치 코리아도 예, 내일도 조금 조정이 바로 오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로스의 중국 내수, 어, 정상화 기대감 지속 속에서 국내 상장 중국 기업 상승 속 급등. 이게 지금 바로 조정이 안 올 것 같아요.
중국 내수 다른 테마가 없으니까 이런 테마들이 지금 오르는 거거든요. 예, 로스웰, 그리고 그 중국 골든센츄리, 뭐 이런 골든센츄리, 로스웰 이런 것들. 예, 그래서 한 며칠 이번 주 좀, 어, 계속 지켜보셔도 좋을 걸로 보입니다. 음, 그 다음에 솔본 키네마스터, 예, 자회사죠. 키네마스터 지주회사입니다. 솔본. 그래서 오늘 같이 급등. 그리고 노지스트, 예, 노지시스, 예, 디지털 화폐, 옐런 미 재무장관 디지털 화폐 이제 그렇게 같이 올랐고, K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디지털 화폐. 음, 에스씨테크와의 이제 암호화폐 지갑 개발 소식에 K사인이 올라갔고요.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어제도 상한가를 가고 오늘 십일 퍼센트, 예, 갭 띄우고 지금 사실 조금 조정받은 거예요. 예, 그래도 어쨌든 십일 퍼센트니까 지금, 어, 지속적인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음, 갈 수 있다. 그렇게 느낌. 서울옥션 올해 실적 turnaround, 어, 기대감이 있습니다. 서울옥션이 올랐어요. 예, 그리고 포스코 강판, 강판 가격이, 어, 강세를 보이면서 전기차 부품 이제 신사 어제 거의 상한, 어제 상한가 갔죠. 상한가 갔다가 오늘 십일 점 사구 퍼센트. 그다음 화성 아레나, 예, 어저께도 좋았고, 예, 오늘도 좋습니다. 폭스콘에서 연내 전기차 생산 발표를 한다. 예, 대만 기업입니다. 애플 자, 저 애플의, 어, 외주 협력업체입니다. 예, 오이엠 생산 기업이죠. 폭스콘 상당히 큽니다. 공작기계만 한 이만 사천 대가 넘는, 아, 사만 대인가? 그래 넘을 거예요. 공작기계만 어마어마합니다. 예, 임가공업체입니다. 임가공업체. 매출액 어마어마해요. 자, 인바이오, 예. 국제 곡물가 급등세에서 일본 농업 테마 상승하면서 인바이오도 같이 상승했습니다. 서울식품 쿠팡, 예. 진짜 강합니다. 서울식품. 강한 이유는 세력이 강한 거예요. 이 종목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고. 그 쿠팡 그 뭐 이커머스에 뭐, 어, 온라인몰에다가 피자하고 쿠키 파는데 <laughs> 참 이게 관련주로 해서 이렇게 엮이니까 참 세력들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조 동아, 오늘 사조 그룹들 다 떴어요. 예, 사조 그룹들 다 떴어요. 미, 이제 일본 후쿠시마 생선선 이제 기준치 다섯 배 세슘이 나왔어요. 세슘이 방사성 물질이라는 게 세슘이 나왔어요. 예, 뉴스에 나오지 난리죠. 음. 그래서 사조 관련 그 씨제이 쪽 씨제이 푸드도 좀 떴고요. 음. 지금 뭐 다른 별다른 올라갈 종목들이 없으니까 이렇게, 어, 안 뜨던 종목들이 올라옵니다. 예. 그리고 품절주들도 좀 올라오고. 자, 그리고 케이씨티 똑같습니다. 디지털 화폐 관련. 그리고 로또 관광 개발, 예, 경기 회복 똑같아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미국 금리가 오르는데 왜 주, 주, 주가가 내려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종종 있어요. 예.
그 연준에서 발표되는 금리가 상승을 하게 되면 주식이 내리는 이유는 금리가 리스크가, 저, 국채라는 거는 리스크가 없어요. 미국에서 보증해서 하면서 주는 거니까. 리스크가 없는 반면 이자가 세다면 주식에 돈 박을 이유가 없겠죠. 우리처럼 뭐 백만 원, 천만 원 갖고 있는 사람은 주식을 해야 되겠지만 수십조 갖고 있는 사람들은, 수천억 갖고 있는 사람은 그냥 국채 사서 넣어놔도 먹고 사는데 지장 없을 거 아니에요. 나라 대 나라로. 그러면 주식에 들어와 있는 막대한 자금이 국채로 쏠립니다. 사 년, 보통 사 년 만기, 그 기준은 이십 년 만기 국채를 따지는데, 그 사 년 만기 그, 그 국채라든지 이런데, 어, 이자만 보고 가버리면은 주식시장에 돈이 빠져요. 네, 그래서 미국 연준이 금리가 인상을 하면, 어, 주가는, 어, 바닥을 내려꽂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십이 주 신고가 종목들이 오늘은 별로 안 나왔어요. 예, 골든센츄리, 키네마스터, 그리고 팝스토리, 한네트, 뭐 다 설명을 드렸던 종목들입니다. 현대바이오, 솔버, 로지시스, 케이사인, 네, 포스코 강판, 어, 화성 알엔에이, 서울식품, 사조동아원, 어, 비엠티, 롯데케미칼, 어, 제이에스퍼 코퍼레이션, 네, 제이에스 코퍼레이션, 진에어, 대한그린파워, 신세계, 흥국화재, 에스오일, 메리츠금융지주, 예, 엘디티, 유니트, 유니드, 웰덱스, 대경, 대동공업, 락앤락, 쇼, 롯데쇼핑, 예, 모바일 리더, 예, 요 정도가, 어, 오늘 오십이 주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장중에 있었던 테마라든지 종목들은 리뷰가 어느 정도 끝났고요. 어, 그 시외에서 상한가 갔던 종목들 몇 종목을 말씀을 드릴게요. 네, 선도전기 시외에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네, 시외에서 상한가를 갔는데 특별한 이슈가 없어요. 예, 시외에서 십 퍼센트 어, 올렸는데 특별한 이슈가 없이 지금 올라왔어요. 어, 지금 광명전기하고 같이 올라오는 거 보니까 전기 테마, 내일은 뭐 전기 관련 테마들이 오전에 좀 강세를 보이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입니다. 어떤 이슈라 그런 건 없어요. 지난해 영업이익, 순이익, 흑자 전환했다는 그런, 이거는 벌써 이월 십칠일 날 이슈가 됐던 거거든요. 유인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현대 기아차 관련주인데, 음, 애플 뭐 글쎄요, 이거 유인텍도 크게 떴는 이유를 저도 알 수가 없어요. 뭐 뉴스 뜬 것도 없고 공시 뜬 것도 없고, 예, 확인이 안 되더라고요. 음, 티피씨도, 예, 티비씨도 마찬가지입니다. 티비씨도 예, 어, 크게 뭐 이유 없이 시외 상한가를 갔습니다. 내일 오전에 어떤 이슈가 뜨든지 선침해를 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자, 그리고 광명전기, 광명전기 또한 뭐 이유가 없어요. 예, 이유가 없이 칠 점 팔육 퍼센트, 네, 칠 점 팔육 퍼센트가 거래됐습니다. 자, 그리고 골든센츄리, 예, 골든센츄리는 아까 말씀 상한가 갔던 종목이고, 아, 예. 오늘 시외에서 올랐는 네 종목이네요. 음, 네 종목. 그리고 이야기가 없었던 오늘 상한가 같은 종목 소리바다. 예. 미디어 음원 서비스 테마가 소리바다가 상한가 가면서 엔에이치엔, 벽스, 그리고 장중에 지니뮤직도 좀 올라갔었죠. 꼬리 달고 이제 하방을 흘렸지만, 어, 소리바다 같은 경우는 품절주거든요. 거의 뭐 발행 주식수 적고 유통 주식, 유통 주식이 있긴 있지만 물려가 저 거래 안 되는 주식이 많아서 소리바다는 거의 그냥 품절주예요. 품절주인데 오늘 거래량이 오백삼십만 주가 터지면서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하, 이상이 오늘 장중, 예, 리뷰를, 어, 다 했는데, 종목도 다 했는데 오늘 좀 아파요 사실. 음, 많이 아픕니다. 오늘 마지막에 광진원텍, 여러분들 뭐 오늘 제 방송 보셨는 분들 아시겠지만 광진원텍으로 사실 좀 많이 먹었어요. 하, 이게, 음, 제가 이거 보이시죠? 광진원텍 여기서 샀어요. 여기서 야, B가 샀는 거 안 팔았거든요. 여기서 사서, 어, 이 분봉이, 음, 지금 한 사 퍼센트, 사 퍼센트짜리가 돼요. 사 퍼센트짜리. 이게 지금, 음, 칠 퍼센트예요. 칠 퍼센트. 그래서 제가 여기서 팔까 말까 팔까 말까 그랬거든요. 근데 너무 갑자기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완전 제가 여기서 매수를 걸었어요. 매수를 걸었는데 브이아이 걸리고 뛰었어요. 그리고 저희 방에 닥차장, 야 너도 들어와 해서 닥차장이 조금 비싸게 샀어요. 음, 브이아이 풀리고 나서 육, 오천육백 원 정도인가 샀을 거야. 어, 좀 여 위에서 샀어요. 샀는데 문제는 이제 그 다음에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는 와 오늘 상한가 간다고 생각했습니다. 진짜 상한가 간다, 멋지다, 광진원텍. 그랬는데 이 종목이 일 분 사이에, 딱 이 분 사이지, 이 분 사이에 바닥을 쳤어요. 예. 제가 플러스 십 퍼센트까지 봤는데 지금 마이너스 어, 지금 마이너스 십 퍼센트입니다. 한 이십 퍼센트가 이 분 만에 내렸어요. 이 분 만에. 브이아이 걸리고, 아, 막 미치겠어요. 어, 지금 제 B라고 제가 요 끝자리에서 산 게 나오죠. 이제면서. 음, 참, 광진한테, 아, 너무 아파요. 마이크로 엘이디 조명업체 이제 프로닉스 지분 사십일 점 구 퍼센트 취득을 했다라고 이제 공시가 떠서 어, 들어갔는데, 여기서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좋았는데 갔다가 내렸어요. 좀 안타깝죠. 내일 좀 올라줄 수 있으면 좋겠다 한번 생각을 하고 오늘 영상은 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은 오늘 <laughs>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많이 힘드셨던 분들 내일은 또 좋은 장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다들 힘내고 좋은 꿈 꾸시고 행복한 하루 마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 어, 이슈 테마 종목을 리뷰하는 AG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